드디어 이런 식의 국토 분쟁을 빌미 삼아서 이제 거기서 충돌이 왜 없었겠습니까? 거기서 사상자가 나고 큰 규모는 아니지만 사상자가 났어요. 미국인의 피가 그 땅에 흘렀어요. 대통령이 치고 나가는 거죠. The grievous wrongs, 아주 잘못된 짓이잖아요. 아주 잘못된 짓. 응? 멕시코가 저지른, 우리 시민에게 저지른 이 악행, 응? 내가 이때까지 가만히 보고 있었어. 응? And solemn treaties pledging her public faith for this redress have been disregarded. 네가 맨날 이 문제에 대해서 평화롭게 해결하자는 그, 어, 그 말들, 그 조약들 네가 하나도 지키지 않았어. 이 덤태기를 씌우는 거죠. 그러니까 이 전쟁의 원인은 멕시코에 있다고 지금 다 갖다 씌우기 시작하는 거예요. A government either unable or one unwilling to enforce the execution of such treaties failed to perform one of its plainest duties. 맺은 조약이 지켜지지 않는데 가만히 있는 것은 국가의 아주 기초적이고 기본적인 역할을 못하는 것이야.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네가 약속했는데 약속을 안 지켰어. 사실은 무슨 약속을 그렇게 엄청나게 뚜렷하게 했겠어요. 응? 그냥 좀 좋게 지내자 정도의 얘기가 오고 갔겠죠. 그런데 이것이 갑자기 확 네가 한 약속을 네가 지키지 않았는데 내가 그것을 가만히 보고만 있다면 국가가 수행해야 할 가장 근본적이고 가장 평범한 책임을 못하는 거야 하는 것이 이제 전쟁의 논리예요. 전쟁의 논리예요. 응? 그리고 이제 나오죠. 하, 이제까지 참고 참았던 the cup of forbearance, 그 인내 쓴 잔. <laughs> 참, 이 전쟁 선포도 아주 문장이 대단해. 이제까지 이제까지 참았던 인내 그 쓴 잔은 이미 비어졌다. 전쟁에 이제 저 참고 참았다. <laughs> Mexico has passed the boundary of the United States. Now, boundary가 dispute인데 boundary를 건넜다고 아예 그냥 딱 몰고 가버리는 거예요. 그냥 정하고. 아, 여기서 국경 분쟁 아닙니까? 국경은 앞 정해지지 않았어요, 아직. 그런데 니네가 우리 국경을 어? 위반했다. 아, 멋있어요? 좀 세게 나가야 돼요, 솔직히. 제가 가끔 가다가 전쟁사를 강의하다가 어떨 때는 전쟁을 굉장히 멋있게 생각하는 사람으로 또 그려질 때도 없잖아 있는데 저는 이런 것을 얘기하고 싶어요. 이것이 완전히 착각이나 완전히 횡포의 사고라 한다면 그 원인이 뭐냐 따져보자 이거죠. 그것이 어디서 나오는 것이냐. 그런 자신감이. 그런 자신감이 어디서 나오냐. 그 근원을 따져가는 것이 역사의 깊은 이해의 방법이다 이렇게 생각하니까 우리 저 배움터 선생님들도 무슨 전쟁을 저렇게 진, 아주 흥미진진하게 생각하나 강의하고 있나 이렇게는 생각하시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어, has invaded our territory. 우리 땅을, 우리 영토를 침략하고 그다음에 뭡니까?
이건 전쟁 선언 어디든지 나가는 거 아닙니까? 뭐가 이 땅에 지금 뿌려졌습니까? 두 단어 안 나오는 데가 없어요. American blood. 미국의 피가 여기서 흘렸다. 미국의 피가 여기서 지금 이 땅에 뿌려졌는데 가만히 있다면은 이거는 이게 무슨 국가냐 이런 이런 거죠. 그러니까 이게 이게 무슨 나라냐 이런 논리가 나오는 거죠. 그리고 또 뒤에 이 문장을 분석하면 참 이게 함부로 쓴 문장이 아니라 아닙니다. 이 피가 어디에 어디에 흘렸습니까? 어디에 어디에 뿌려졌습니까? 이 문장에 따르면 upon the American soil. 그러니까 이게 doubly 두 배로 악행이 증폭되는 거예요. 미국의 땅에 들어온 것도 아주 죄질이 안 좋은데 미국의 땅에 들어와서 내 미국인을 살상했어요. 자, 이렇게 하죠. She has proclaimed that hostilities have commenced and that the two nations now at war. 이제 전쟁 상태를 선포합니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As war exists and notwithstanding all our efforts to avoid it. 이 문장도 상당히 아주 재미있어요. 이게 말이 됩니까? 전쟁을 피하기 위해서 그렇게 열심히 노력했다는데 글쎄 그렇게 전쟁을 피하기 위해서 그렇게 노력한 그 증거가 있나요? 오히려 순찰대를 막 여기저기 보냄으로써 이제 마찰에 충돌에 그런 저 계기를 제공했다고 볼 수 있는데요. Exists by the act of Mexico herself. 이건 네 잘못이야 하는 것을 확실히 해놓고 물론 전쟁 선포를 하는데 조금 화끈하게 나가야 되겠죠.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이 전쟁을 왜 하지 하는 부분도 없지 않아요. 우리가 영토가 필요한가? 우리가 무슨 공간이 필요한가? 이렇게 이 넓은 땅에 응? 지금 북미 대륙의 삼분의 일을 차지하고 있는 나라가 뭐 그렇게 이런 세력도 있었어요. 그리고 소위 말하는 양심 세력도 있었고 그 양심 세력은 새 땅을 뺏어오면 또 노예제도를 글로 갖고 갈 거니까 새 땅이 차라리 화근이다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도 있었어요. 에이브러햄 링컨이죠. 음. We are called upon by every consideration of duty and patriotism to vindicate with decision. 아, 이게 나오는 거죠, 이제. Honor, rights, interest. 국가의 존재 목적이에요. 국가의 존재 목적. 국가의 honor는 뭡니까? 영예 영광. 그 다음에 뭡니까? rights는 뭡니까? 국가의 정당한 권리. 그 다음에 국가의 interest, 이익. 그러니까 이런 짧은 문장 속에서도 미국이 자기 스스로 어떻게 고백하고 있나를 우리가 읽을 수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전쟁 상당히 원인 분석을 하면 상당히 문제점이 있는 전쟁에 있어서도 자신 있는 거예요. 내가 이건 해야 된다.
응? 우리의 honor and interest and 아, 우리 honor, rights and interest. 계속 반복되는 미국의 행동의 정당화의 근거가 되죠. 자, 이미 지난번에 해봤죠. 우리가 같이 분석했으니까 그냥 살짝 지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미 이미 텍사스를 미국으로 유입 영입할 때 비전이 있었어요. 미국의 비전이 뭡니까? 우리 여기 배움터 선생님들 다 하시지 않습니까? 공간적 비전. 노래도 하지 않습니까? From sea to shining sea. 바다에서 바다까지였어요. 그는 청교도 사상 때부터 있었어요. 청교도 사상. 청교도가 왕으로부터 정착지를 이제 불화받는 데 있어서 누가 그때 지도를 정확히 압니까? 그러니까 어떤 사상이 있었습니까? 애틀랜틱에서 다음 물까지 그냥 그렇게 긋자. 그래서 이렇게 가로로 가로로 이렇게 그었어요. 이렇게. 그러니까 너는 여기서 시작해서 어디까지가 제 영토입니까? 야, 그런 거 뭘 따지냐? 물 만나는 데까지 그냥 네 영토라고 생각해. 이게, 이게, 이게 완전히 그 안에 사는 사람들은 어떻게 되는 거예요? 좀 아이들 표현으로 Who cares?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그게 계속 이어져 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공간에 대한 그 확실성, 자신감, 말도 안 되는 확고한 이념이 있는 거예요. 물에서 물까지, 물에서 물까지. 이것을 하늘이 정해주셨다라고 말하는 것이 흔히 말하는 manifest destiny예요. 하늘이 우리에게 부여한 우리 국가의 존재 이유다 하는 것이 manifest. 그건 뭐 뻔한 거다. 자, 막 시도 나옵니다. 이제 시도 막 나와요. 여기서 시 한 구절만 읽고 가죠. The Mexico has pressed our soil. 짓밟았대네요. 아, 이거 뭐. <laughs> His hand has shed the blood. 손에 피를 묻혔어. 그러니까 시의 문학적으로 치면은 상당히 떨어지죠. 이거 뭐 이거 신춘문예 이거 출, 출품하겠습니까? 출품하겠습니까? 이 정도의 시를. 근데 이걸 일면에 전국지 일면에 펑펑 찍어서 나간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그러니까 역시 국가의 정서는 국가의 정서는 상아탑 연구실에 쪼그리고 앉아 있는 그런 그 뭐 학자들 그런 사람들에 의해서 응? 진전되는 부분도 없지 않아 있겠지만 역시 민중의 힘이에요. 저게 징집, 미국의 전쟁을 가만히 보면 전쟁사를 징집보다는 자원이 그렇게 높았어요. 내가 가서 내가 가서 싸우겠다 하는 그런 게 높았는데 멕시코 아메리카 모두 예외는 아닙니다. Of brave and gallant bosoms. 용기 백배한 우리의 이 가슴, 어? bosom, 응? And fiend like he has stood.
일어난 거예요. Gloating with all murderous joy as his poor victims lay. 멕시칸들이 죽인 시체들이 묻혀지지도 못하고 땅에 널려 있는데 어휴 막 이런 시가 막 <laughs> 제가 가서 봤나? 솔직히 가서 봐, 보지도 않았는데. 응? Unburied on the desert shore. 멕시코인들이 빼앗아간 우리의 생명들이 저 모래밭 위에 나뒹굴고 있는데 The loathsome vultures prey. 독수리는 그것을 뜯어먹기 위해서 하늘을 나르고. 나중에 이제 읽어보시면 계속 그냥 여기 깊숙이 박혀 있는 미국의 그 프라이드를 자꾸 건드려요. 그러니까 결국은 전쟁하는데 전혀 국가가 머뭇거림이 없었어요. 그리고 사월 천팔백사십육 년에 전쟁을 선언하고 전쟁을 시작하는데 요즘으로 말하면 완전히 전쟁 연습이죠. 전쟁 연습. 그냥 땅으로 들어가서 전쟁을 하는 것이 아니라 이제 Gulf of Mexico만이 있으니까 멕시코만으로 들어가가지고 이제 육해 양공이 이제 이루어지는 첫 전쟁이에요. 그 바다로 땅으로 휘어싸서 결국은 멕시코 시티로 확 들어가는 그런 이제 그 전쟁이 Mexico American War라고 하는데, 자, 이것은 이미 이런 역사의 토대는 이미 벌써 천팔백이십 년, 천팔백삼십 년, 아니 청교도 시대 때부터 가야 될지도 몰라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 미국의 국가 모토, 국가, 그러니까 국훈이라고 할까요? 그것이 뭔지 선생님들 제가 이 자리에서 여러 번 말씀드렸죠. God favors our undertaking. 라틴어는 annuit coeptis 이렇게 읽어요. 그걸 영어로 표현하면 God favors our undertaking. 우리말로 표현하면 하나님이 우리가 하시는 일을 기뻐하신다 이런 뜻이에요. 저 돈 일, 일 불짜리 이렇게 뒤에 보시면 거기 이렇게 그, 저, 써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사상을 조금 더 풀어보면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의 나라는 알파와 오메가, 그것에 대한 고백이 너무 뚜렷해요. 그러니까 무섭도록 뚜렷해요. 그러니까 지금 읽으시는 이 Manifest Destiny라는 이 표현은 이 글에서 나온 거예요. 이 글에서 나온 거예요. 존 오설리번은 언론인이에요. 그러니까 언론인이기 때문에 약간 캐치프레이즈를 잘 만들어요. 그러니까 이 순간부터 이 사람이 쓴 이 글부터 미국의 운명을 Manifest Destiny라고 부르기 시작해요. 그냥 짧게 몇 군데만 읽어보죠. 역사를 그리는데 역사를 그리는데 그 의식의 붓이 요만한 펜대가 아니에요. 요만한 펜대가 아니라 이만한 그냥 대형 붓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걸 가지고 역사를 그리는 거예요. 역사를. 요렇게 가지고 무슨 펜 그림을 그리는 게 아니라 그냥 이만한 통에다가 그냥 역사의 의식이 나는 페인트를 확 찍어가지고 그냥 이러고 쓰는 거예요. Our national birth was the beginning of a new history. 미국의 탄생이 새 역사의 시작이라고 선포하고 나가잖아요. The formation and progress of an untried political system. 정말 해보지 않은 새로운 도전이었고 새로운 정치 공동체의 실험이었고 which separate us from the past. 과거와 단절을 시키고. 그러니까 내 나라에 대한 정체성이 이 정도로 화끈한 나라가 또 있, 있겠어요? 그리고 자기 공백은 민족의 정체성으로 나타나는 거예요. 내 정체성으로 나타나는 거예요. 내가 누구다라는 데서부터 국가의 이념을 시작하는 거예요. 내가 누구다. 과거와 완전히 단절됐는데 다음 문장을 보시면 너무 멋있어요. Connects us with the future only. 이게 뭡니까? 앞날과의 연계성만 있다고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뒤로 돌아가지 않는 나라. 여기서 오설리번은 이렇게 얘기하네요. 우리는 과거와 단절된 역사의 주역들이다. 과거와 단절된 역사라는 것이 과거를 잊자라는 것이 아니라 과거를 가지고 앞을 헤쳐가는 거죠. 그냥 우리의 시작점, beginning of a new history를 가지고 그냥 계속. We may confidently assume that our country is destined to be the great nation of futurity. 천팔백삼십 년대에 나온 자기 고백이에요. 앞날의 위대한 나라가 되리라. 이것이 허상 망상일 수도 있었죠. 그러나 역사는 달리 얘기하고 있지 않습니까? 천구백 년대 들어와서 미국의 세계적 지도력을 누가 의심해요? 그 우산 밑에서 전쟁 치르고 그야말로 아사선상에서 헤매이던 유럽도 다시 재건을 한 것이고, 아시아에 있어서도 미국이 군사적으로 영향력과 일종의 그 패권, 헤게모니를 이용했기 때문에 이제 흔히 말하는 free world, 자유세계라는 그런 울타리가 만들어진 거고, 그런 미국의 존재 때문에 역사의 흐름에 동력이 있었다. 그 역사의 흐름이 선이냐 악이냐 이런 개념이 아니라 역사의 동력을 제공한 존재로서의 미국의 자기 고백은 천팔백이십 년, 천팔백삼십 년대에 나온 거죠. 더 돌아가면 천육백 년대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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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청교도 정착 시, 시기로 가야 하는 것이고요. 이미 그때도, 이미 그때도 특별한 선택의 역사라고 믿고 시작을 했으니까요. 이 모래밭에 여기 떨어져가지고 내일, 내일 먹을 끼니가 없는 그 환경 속에서도 무슨 뭐 하나님이 뭐, 뭐 모세를 어? 출애굽하셨던 그 역사를 다시 이곳에서 재현한다, 이 정도로 생각을 하고 있었으니까요. What friend of Human liberty. 그러니까 미국을 우리 찬송으로 좀 할까요? What a friend we have in Jesus 그거예요. What a friend we have in Jesus. What a friend of human liberty. 인간의 자유. Civilization, 문명, and refinement. 더 refine 한다는 것은 전보다 더 fine해지는 거. 그러니까 과거보다 더 나아감, 변함, 세밀해짐, 뭐 직역을 하면 세밀해짐 이렇게 할 수 있겠죠. Can cast his view over the past history of the monarchies and aristocracy of the antiquity. 과거의 귀족사회, 귀족주의. 이런 것을 막 표현하면 짓밟고 가는 역사예요. 미국이 지나간 자리에 과연 그런 게 있었나? 과연 그런 게 있었나 할 정도로 human liberty, civilization, and refinement. 다시 말씀드려서 future. future가 만들어진다는 거죠, 지금. 그럼으로써 과거 귀소, 과거로 귀소하려는 aristocracy, 귀족주의, 권위주의 이런 것들은 설 자리가 없다 하는 것을 얘기하는 거예요, 의역하면. 그래서 음, 요거 한만 읽고 가면 이 미국의 자기 정체성의 그 대단히 도전적이고 진취적이고 어떻게 보면 호전적인 그런 모습을 발견하게 되죠. The far-reaching, 멀리 나아가는 the boundless future, 끝이 없는 future. 끝이 없다고 스스로 본 거죠. 끝이 없다고. 끝이 없다고. 우리의 역사는 끝이 없다. 이렇게 본 거죠. 우리의 역사는 끝이 없다. Will be the era of American greatness. 최근에 대통령이 이 또 단어를 또 조금 함부로 쓰셨죠? Make America Great Again. 그게 그, 이 great이 그 great이에요. We must onward to the fulfillment of our mission. 이제 여기서는 이제 조금 신앙적인 언어가 나오는 거죠. 미션. 이거 이제 부여받은 거잖아요. 여기서부터 이제 부여받은 거예요. 그러니까 나의 존재의 목적과 목표를 신성과 합쳐 놓으면 그 다음부터는 이제 완성이라고 볼 수 있는 거죠. 그야말로 바늘이 들어갈 틈이 없는 사상체계가 되겠죠. To the entire development of the principle of our organization. 자, 우리가 이런 토대 위에 선 나라고 다시 한번 확인하고 가네요. Freedom of conscience, 양심의 자유. Freedom of person, 각각 개개인의 자유. Freedom of trade and business pursuits. 이익 추구를 위해 있어서의 자유. Universality of freedom and equality. Universality라는 것은 보편적, 세계로 전체에 적용되는 보편성을 말하는 거예요. 자, 저 사람이 좀 너무 저 미국에 대한 그 거의 환상, 미국에 대한 자기의 수준이 완전히 병자 수준이다 라고 읽을 수도 있어요. That's fine. 그런 것은 뭐 중요하지 않아요. 이걸 어떻게 읽냐는 별로 중요하지 않아요. 그래서 이걸 어디까지 이해할 거냐, 그런 것은 각자의 역사 고백이에요. 그러나 이것은 인정하지 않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라가 자기 뜻을 세우고 그 뜻에 대한 확고한 이념을 만들고 그것을 전파하려는 역사가 존재했다는 것만은 부정할 수 없겠죠. 그 역사가 옳으냐 아니냐, 그건 뭐, 뭐 지금도 뭐 그야말로 멱살을 잡을 만큼 학자들끼리 더 싸움도 하고 하는 것이지만 그런 역사가 있었다라는 그 자체에 대해서는 우리가 인정을 하고 가는 거죠. 하나만 더 읽을까요? This is our high destiny. 이제 나오는 운명론이 나온 거죠. Destiny. 우리의 팔자는 우리의 destiny야. 이 destiny는 어디서 온 거야? Mission이라고 고백하는. 그 미션은 뭐야? Freedom of conscience, freedom of person, freedom of trade and pursuit of interest. 이렇게 쭉 자기의 팔자를 그렇게 이렇게 만들어 놓은 것을 우리가 조금 어렵게 표현하면 자기 정체성이라고도 얘기할 수 있는 것이겠죠. 자, 링컨 같은 양심 세력도 있어요. 그래서 호소했어요. 이 전쟁에서 이 땅을 막 이렇게 뺏어오고 이런 것에 대해서 굉장히 국가적 이 시련이 올 거라고 얘기했어요. 그가 옳았어요. 멕시코에서 가져온 땅의 노예를 허용할 거냐, 허용하지 않을 거냐. 그 문제로 붙어서 큰 시련을 겪죠. 그것이 남북전쟁입니다. 그것도 하나의 요, 저, 이유가 되는 것이죠. 남북전쟁에서 육십만이 죽으니까요. 너무 대단한 거죠. 근데 제가 오늘 조금 마지막 시간에 한번 좀 돌아보고 싶은 것은 링컨의 언어예요. 링컨의 언어도 링컨이 학교 다니고 다 합치면 일 년이 안 됩니다. 학교 다니고 자기 스스로 읽고 쓰고 공부한 사람인데 그 언어도 상당히 훌륭해요. 참 감동이 있어요. The blood of this war, like the blood of Abel, 가인과 아벨, 아벨, is crying to heaven against him. Him은 여기서 대통령이에요. 포크. 응? 전쟁광으로 거의 생각을 했어요. That he ordered American General Taylor into the midst of a peaceful Mexican settlement purposely to bring on a war. Peaceful 했다고는 우리가 뭐 얘기하기는 어려워요. 저쪽도 군사적으로 준비를 했으니까요. 자꾸 미국 영토를 막 그저 뺏어가려고 그러니까. 리오그란데 뭐 자꾸 그런 문제가 있으니까. 그러나 확실한 것은 to bring on a war. 전쟁을 일으키기 위해서 거기 가가지고 시비거리를 만들었다는 것에 대해서는 우리가 인정을 해야 돼요. 그러나 그것이 national shame, 국가적 치욕은 아니에요. 참 그의 표현이 참 아름다워요.
승전, 전쟁에 이겼다고 기뻐서 떠들고 하는 거기에 도취된 이것을 이렇게 표현했어요. Attractive rainbow, 아름다운 무지개. 그 무지개가 어디서 나온 겁니까? Showers of blood. Blood의 소나기가 쫙 내렸어요. 피의 소나기가 쫙 내렸는데 그 뒤로 펼쳐진 아름다운 환상적 무지개에 지나지 않는다. 정신 차리자. 이런 목소리도 있었어요. 그러니까 이 전쟁사라는 것을 보면, 전쟁사라는 것을 보면 제임스 폴크라는 대통령을 보면, 대통령을 보면 정말 미국은 전쟁광의 나라였다라는 생각이 들게끔 그 상황이 그랬어요. 사실은 전쟁 안 해도 됐었어요. 충분히, 충분히 평화롭게 해결할 수 있는 영토 문제였는데 꿈이 있었던 거죠. 대서양에서 태평양까지 간다. 그것을 위해서는 가운데 멕시코가 걸리, 걸리적거리면 안 되는 거예요. 그리고 앞에서도 읽었지만 더더욱이 멕시코가 다른 나라와 힘을 합쳐서 미국의 진출이나 전진을 막는 블락으로 존재했다면 미국의 역사가 확 달라졌겠죠. 미국 역사가 확 달라졌겠죠. 독립전쟁에서부터 미국을 빼앗겼다고 생각한 영국이 그때는 이미 오레건 이쪽에서는 둘이 같이 이건 내 땅이야 저건 내 땅이야 하고 있었던 때예요. 오레건, 미국의 서북부에서는. 만약에 만약에 영국이 영국이랑은 이미 벌써 전쟁을 두 번 했습니다. 독립전쟁했고 천팔백십이 년에 전쟁을 했고, 영국이 또 멕시코랑 결탁을 해가지고 미 대륙의 서부의 끝을 딱 막아버린다면 미국은 끝나는 거예요. 미국은 끝나는 거예요. 자, 여기서 제가 역사를 좀 확대해서 가겠습니다. 우리 저, 제, 저 스승님이, 제, 제 지도 교수님이 절대 역사를 너무 <laughs> 엿가락처럼 늘려, 늘려서 가르치지 말라고 신신당부를 하셨지만 여기서는 조금 엿가락처럼 늘려야겠습니다. 만약에 영국이 캐나다를 가지고 있지 않습니까? 캐나다에서 이어지는 영토를 오레곤 쪽에서 캘리포니아 쪽에서 멕시코랑 연결했다고 생각해 보세요. 연결했다고 생각해 보세요. 대양과 대양의 꿈 끝난 거예요. 거기서 끝난 거예요. 그러니까 이 공간의 그림이 일찍부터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남의 나라가 찝쩍거려서는 우리가 대륙의 세력이 되기가 어렵다. 이게 아주 일찍부터 있었어요. 그래서 천팔백이십오 년에 먼로라는 대통령이 유럽을 향해서 이제 앞으로 여기서 찝쩍거리지 마. 이게 먼로 닥트린이에요. 이게 먼로 닥트린이에요. 그게 이제 거의 한 칠팔십 년 지나고 티어도 루즈벨트라는 대통령께서는 한 발 더 나가서 엄청난 해군을 키운 다음에 위세를 하는 거였어요. 먼로 닥트린, 미국 대륙에서 유럽 세력은 찝쩍거리지 하는, 해서는 안 받아들이지 않겠어라는 먼로 닥트린을 진짜 지키려면 힘이 있어야 될 거 아닙니까? 그것을 해군력으로 키워서 실제적 위협 상태를 만든 것이 티오도 루즈벨트라는 그분이에요. 그런 비전이 있기 때문에, 그런 비전이 있기 때문에 러일 전쟁에서 일본이 승리해서 조선 반도를 일본의 영향권 안에 가져가고 필리핀은 미국의 영향권 안에 갖고 하는 큰 체스를 할 수 있었던 거예요. 큰 체스를요. 그래서 루스벨트가 뉴햄프셔로 일본과 러시아를 불러서 러일 전쟁에 중재를 해요. 그리고 노벨 평화상을 받아버려요. 이게 뭡니까? 마치 저녁에 스테이크 잘 먹고 세계 지도를 쫙 펴놓고, 자, 우리 국가의 공간적, 영토적 정체성을 지키려면 무엇을 해야 되지? 하고 마치 늘 그것을 생각했던 사람들처럼 큰 그림을 그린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요, 이제 마지막으로 드리는 말씀인데, 우리는 당한 민족이기 때문에 굉장히 억울해요. 그리고 일정, 미국이 왜 우리 편을 안 들어주지? 하는 그런 측면이 있어요. 왜 미국은 양심의 세계고 양심의 나라고 양심의 세력이고 양심의 목소리인데 왜 늘 침략을 당하는 우리에 대해서는 우리 편이 돼주지 않느냐? 그것은 상당히 역사적으로 근거가 약해요. 왜냐? 미국은 공간의 팽창이 국가 우선순위의 일 위예요. 그러니까 일본의 팽창에 대해서도 내 영토만 건드리지 않는다면, 내 이익만 건드리지 않는다면 너나 나나 비슷한 꿈을 갖고 있구나 정도 수준의 인정이 있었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우리가 오늘 결론을 내면 멕시코 전쟁에서 얻은 그 엄청난 영토는 완전히 부의 덩어리가 됩니다. 캘리포니아는 뭐 지금도, 캘리포니아는 지금도 상당한 부자의 부자 state 아닙니까? 자, 텍사스에서는 뭐 오일 뭐 안 나는 게 없죠. 아리조나, 뉴멕시코, 뭐 느바다, 느바다는 뭐 세계 뭐 노름 캐피탈 수도까지 만들어 놨으니까. 그러니까 공간의 확보, 어, 공간의 침탈이 먼저 와야 되겠죠. 그다음에 공간을 확보하고 공간을 활용해서 나의 존재를 불려 나가는 데는 귀재라는 그런 말씀을 드리면서 그 귀재의 솜씨를 마음껏 발휘한 전쟁이 멕시칸 아메리칸 전쟁이었다. 우리 이렇게 정리하고 또 다음 또 배움을 이어가기로 하겠습니다. 오늘 보는 영화는요, 굉장히 충격받으실 거예요. 굉장히 충격받으세요. 천구백칠십 년에 요즘 같으면 상영하기도 어려운 영화가 나와요. 이 영화는 존 웨인, 그 유명한 존 웨인이 만든 카우보이스. 존 웨인이 이제 목축, 목축 수천 소를 데리고 이동을 해야 하는데 소머리꾼들, 카우보이들이 캘리포니아에 금 캐러 가겠다고 다 없어졌어요.
그러니 어떡합니까? 동네 학교 가가지고 애들을 불러왔어요. 애들을 불러왔어요. 요만한 아이들이 열다섯 살부터 뭐 열 살까지 뭐 열한 살까지 아이들이 West라는 이 공간 속에서 카우보이라는 그런 일을 하면서 미국의 흔히 말하는 그런 independence, aggressiveness, 진취적이고 독립적이고 그 다음에 정의를 위함을 배워간다 하는 영화예요. 그런데 아이들이 이제 총을 쏘고 악당을 죽이고 하는 것은 지금 현실에서 보서는 상영하면 안 되죠. 아이들이 그런 일을 해서는 안 되니까. 우리 이제 그런 영화를 보면서 미국의 정서 속에서 서부, 카우보이, 악당, 선, 정의 이런 개념들이 이런 영화들을 통해서 계속 재생산된다는 것을 말씀드리면서 조금 이따 영화를 상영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죠. 예.